네, 안녕하세요. 마늘명가입니다. 오늘 또 지금 비료살포를 하고 지금 똘 작업을 하는데요. 좀 밭이 좀 지저분하고 그래서 과거엔 여기를 똘을 안 냈더니 문제가 뭐냐면은, 여러분들 이거 꿀팁이라면 꿀팁이에요. 무조건 밭 뺑뺑이는 똘을 이렇게 내주셔야 됩니다. 배수가 돼야 되고, 지금 제 밭 공통점이 뭐냐면은 세면바닥에서, 요 세면바닥에서 물이 치고 나오잖아요. 그게 밭으로 치고 나가는 거예요. 그거를 이렇게 보여요? 똘도 될 겸 트랙터가 건너갈 수 있는 보도 잡아줄 겸 뭐 이런 식입니다. 이런 식. 이렇게 해서 물막이를 해가지고 운영을 합니다. 올해부터는. 지금 몇 군데 이렇게 시험 가동을 해봤는데, 예, 아주 뭐 이렇게 하면은 뭐 땅 원형도 유지되면서 배수도 되고 트랙터도 아니면 1톤차도 들어갔다 나왔다 할 수 있고, 그래서 뭐 그런 식의, 예, 지금 밭을 만들고 있습니다. 이상입니다. 예, 여기는 덕성리 우잇밭인데요. 여긴 제가 주문하지 않은 포인트인데도 포크레인 형님께서 이렇게 해가지고 여기 최근에 다 유실돼 가지고 상상이 안 가겠지만 지금 1톤차 있는 데까지 다 흙이 복새가 넘어와 가지고 여기 주인 할아버지께서 그 삽으로 다 그 길만 좀 쳐놨더라고요. 근데 다 걷어 올리면서 지금 물매 잡아놓은 거 보십시오, 여러분들. 뭐 이렇게 잡아놨으니 뭐 진짜 뭐 또 한동안 한참 오래 쓸 것 같아요. 이게 보면은 이런 식으로 보세요. 흙이 또 이게 똘 치는 데는 이렇게 겁도 안 나게 똘 쳐요. 그래서 지금 여기 지금 흙 메꿔진 자리가 여기 지금 흙이 밀려 내려온 거를 다 올려서 지금 이 궤도바퀴 밟은 대로 다 이게 유실돼 갖고 막 패였던 곳인데 다 이렇게 메꾼 겁니다, 지금. 그리고 마찬가지입니다. 지금 저희들이 항상 이 밭도 좋은 밭인데 큰 비가 오면은 문제가 항상 돼요. 지금 보시면은 여기도 마찬가지로 방지턱 공법, 방지턱. 그래서 세면 포장길에서 이렇게 쭉 와도 이 방지턱이 있어서 이쪽 산속으로 떨어지고 밭으로는 물이 안 간다. 그 밭에는 이 밭에서 나오는 물만 받아도 될까 말까인데, 지금 이렇게 민가와 같이 있으면은 주인집이다 보니까 뭐 그쪽에 마당에서 막 흘러 내려오는 물들이라든가 해서 그런 것 때문에 곡식을 심어놔도 좀 피해가 생겨요. 그러나 지금 이쪽도 마찬가지. 어차피 트랙터는 뭐 한쪽으로만 들어오면 되니까 여기 이 마당에서 물 들어오겠죠? 아예 또를 화끈하게 째버렸습니다. 저 끝에도 보여드릴까? 여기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좀 깊숙하게 파가지고, 어차피 옛날에는 바짝바짝 심어서 뭐 한 평이라도 더 심는 게 관건인 줄 알았더니 아니에요. 좀 덜 심어도 심은 거를 안전하게, 예, 죽이지 않고 다 무사히 좀 안전하게 키워내는 게 그게 관건인 것 같아요. 작년에도 또리 쳐가지고 이쪽에 조금 많이 유실됐었는데, 그래도 뭐 세력이 좋아지다 보니까 표시는 안 났었는데, 초반에 상당히 속상했습니다. 여기도 마찬가지. 마침 아까 주인 아저씨 계셔가지고 이만저만 해서 여기도 다 많이 많이 메꿔 놓으셨네. 여기서 이 급경사에서 내려오는 물 때문에, 여기가 또 그늘 지역이잖아요. 봐봐요. 그늘이잖아요. 어차피 농사도 잘 안 되기도 하지만 여기는 그늘은 여기 물 때문에 뭐 아래 밭이 뭐 보통 유실되는 게 아니에요. 어마어마하게 유실되는데, 그러다 보니까 해마다 쓸려 내려가는 흙 양도 많고 좀 속상했는데, 아주 그림같이 해놓으셨네. 그림같이. 여기 주인 할아버지 보시면은 엄청 좋아하시겠네. 이렇게, 예. 아주 예술로 잡아놨죠. 이렇게 해놨기 때문에 이 상태에서 좀 풀만 나고 좀 다져지면은 뭐 트랙터 정도는 뭐 건너올 수도 있고, 뭐 아주 뭐 만년묵기 같습니다. 잘했네요. 이렇게는 몇 년 쓸 것 같아요. 저 끝에도 많이 유실됐었는데 그거 다 포크레인 하신 형님이 다 그 떠다가 다 메꿔 놓으셨네. 이게 뭐 유실되는 흙값도 안 나오는 거지 사실 이게. 어? 여기 보면은, 아유, 엊그제는 여기서 이렇게 로타리 치다가 유실된 거 모르고 풀 때문에, 여기 보시면 이거 유실됐던 곳이에요. 그 형님께서 다 메꿔 놓으셨네. 예. 가지고 여기 트랙터 넘어갈 뻔했어요. 이건 뭐 그냥 차 전복이면 전복, 이거는 뭐 어떻게 할 수가 없어요. 마찬가지로 여기도 보면은 해마다 뭐 물길이 협곡은 협곡인데 어딘가에 물길이 없어서, 그 다음에 여기도 막 항상 유실되고 막 이런 곳인데, 그래도 형님께서 다 작업해 놓으셨네. 아이고, 이거 그 박민호 사장님, 너무 감사합니다. 항상. 예, 고맙습니다.